황혼재혼 후 남편이 당신을 죽이려 합니다. 재혼 일 년 된 남편이 수술대에서 저를 죽이려 했습니다. 저는 예순여덟 살 정은희입니다. 남편 사별 후 십 년 만에 만난 일흔두 살 박상국 씨. 성당에서 만나 석 달 만에 재혼했습니다. 건강즙도 챙겨주고 병원도 같이 가주던 따뜻한 남편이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충격적인 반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무릎 수술을 위해 요양병원에 입원했습니다. 그런데 간병인이 제 귀에 속삭였습니다. 어르신, 지금이라도 도망치세요. 당신 남편이 당신을 죽이려 합니다. 다음 날 간병인이 태블릿을 보여줬습니다. 제 명의로 가입된 보험 육 건, 사망보험금 이억 원, 수익자는 박상국, 수술 실비 보험 삼 건, 합계 오천만 원, 암 진단비 일억 원, 수익자는 박상국, 총 사억 원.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. 삼 년 전 이 병원에서 사망한 일흔 살 여성, 재혼 남편이 이억 원 수령. 이 년 전 다른 병원 낙상사고 사망, 배우자가 삼억 원 수령. 두 경우 모두 배우자 이름이 박상국. 회의실 문을 열었습니다. 딸과 경찰, 그리고 과거 피해자 가족들이 앉아 있었습니다. 상국 씨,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. 나한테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어요? 그때 남편 입에서 나온 말은? 궁금하시다면 제목 위 글자를 눌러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